지금 문정권이요, 지방자치제 선거가 6월 13일 날 있습니다. 세 가지를 가지고 이 선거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세 가지가 뭐냐? 하나는 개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과 이명박 구속. 이거는 전체가 다 마치려면 앞으로 1년 반, 2년은 울거먹을 이슈입니다. 또 필요하면 몇 개 더 얹고 이러면 되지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정상회담입니다. 정상회담은 제가 생각을 할 때 6월 15일이 유력하다고 보고 있어요. 선거 이틀 뒤에 정상회담이 있는 거지요. 이 세 가지 가지고 두들기면 그야말로 보수를 무력화시키면서 자신들이 지자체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공작을 펴고 있습니다. 최근에요, 개헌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하니까 개헌이 원하는 국민들이 더 많다. 이렇게 된 개헌 여론조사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개헌에 대해서 국민들 65%가 찬성한다. 개헌 문제만 그런 거 아닙니다. 남북 정상회담에 대해서도 국민들 다수가 찬성한다. 이명박, 박근혜 처벌 등 적폐청산에 대해서도 국민들 다수가 반대한다. 만약에 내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거꾸로요. 전혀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이 자기가 설문을 만들어 가지고 개헌에 찬성하냐, 정상회담에 찬성하냐, 반대하냐, 즉 지금 이런 식의 적폐청산에 찬성하냐, 반대하냐 물으면요, 다 반대한다는 사람이 훨씬 많이 나오게끔 여론조사를 저는 만들어낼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론을 가지고 핑계 삼아서 이 포퓰리즘식 통치 행위를 내지는 자신들이 판을 짜놓은 식으로 밀고 가는 정치 행위를 정당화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서명운동요. 저는 서명운동에 뭐 서명해달라 하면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왜? 이 서명운동이라는 그야말로 자신의 생각을, 몇 사람의 생각을 대중적인 생각인 양 강요하기 위해서 쓰는 아주 치사한 수법입니다.
서명운동은 몇 사람이 다 기획을 해요. 나머지 사람은 그냥 이름만 올릴 뿐입니다. 뭐 집값 올리기 서명운동, 무슨 뭐 외국어 고등학교, 무슨 대학 유치 서명운동. 정말 유치하지 않습니까? 동네에 가끔씩 보면 그런 거 있지요. 무슨 도로 내달라는 서명운동. 그래, 우리 동네만 도로 나고 남들은 안 나면 되고, 예? 우리 동네만 학교 유치하면 집값 올라가면 그만입니까? 자, 지금 평화협정 서명운동. 아니, 평화협정요? 나 문정권이 좀 웃기는 정권이라고 봐요. 당당하게 우리는 그냥 평화협정으로 북한하고 핵 문제를 핵을 보유한 상태에서 마무리 지을 거다. 그런 이야기를 정상회담에서 한다. 그리고 북한의 핵은 동결 차원에서 인정할 거다. 그리고 정전협정을 종전협정으로 바꾸고 미국도 북한하고 사이좋게 지내라고 할 거고 북한은 우리한테 핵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 당당하게 이야기를 하지요. 그저 그냥 백뭐 천만 서명운동, 똑같은 짓거리를 요즘 개헌 서명운동을 하고 다닙니다. 저한테 며칠 전에 제보가 왔는데요. 이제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모신데요. 대구에 사는 안녕하십니까. 황장수 미래경영연구소 소장님. 저희 어머니는 대구 서구 무슨 동, 구체적으로 동이 있는데 그까지 언급을 하면 이분한테 좀 불편할까봐 그건 삼가하겠습니다. 대구 서구 어떤 동에서 통장을 맡고 계십니다. 그런데 천만인 개헌 서명운동과 관련해 연명부를 작년 연말에도 받았으나 그 연명부는 서명을 받다가 개헌에 대한 안 좋은 여론 때문에 서명 연명부를 제출하지 않았는데 올 2월 달에 새로운 양식의 이 연명부를 5, 7장씩이나 주면서 연명부 서명을 받으라고 이렇게 줬다네요. 통장한테 줬으면 동사무소에서 주었지요. 통장을 부릴 사람이 동사무소밖에 더 있습니까? 자, 그러면서 전국적으로 지방분권 개헌안 서명을 통장을 통해서 받으려나 봅니다. 다른 지역도 이런 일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서명에 대해서 뉴스 브리핑을 좀 더 이렇게 뉴스 브리핑에서 확실히 더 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그 서명 명부 두 개를 보냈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 그 서명 명부가 나갈 겁니다. 자, 여기뿐만 아니라요. 호남에서도 저한테 정읍이고 어디고 여러 군데서 왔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따위 서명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서명운동과 관련해서 뉴스 브리핑으로 확실하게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좀 좌파들하고 토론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믿지 않는다. 증거를 내라고 저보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이걸 보여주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하, 이건 뭐 지방분권이지 개헌 서명이야. 에휴, 그냥 이거요. 공공기관을 동원해서 이런 서명을 받는 거는요. 한마디로 공공기관이 정치에 개입을 하는 겁니다. 동사무소, 동장, 구청장, 무슨 시장 이따위 짓거리 하지 마세요. 홍 대표, 제가 몇 번 당신한테 이야기를 했습니까? 한국당의 당적을 갖고 있으면서 지방분권의 서명에 참가하고 그걸 지지한다고 발표한 단체장이나 구의원, 시의원 이런 사람들, 당원들 전부 모가지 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경상도에서도 이 짓이 광범위하게 벌어지고 있다고 제가 말하지 않았어요? 이거는요, 정치 논리로 봤을 때 지금 이 정권이 순수하게 선거하고 관련 없이 정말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개헌이 아니야. 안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저거 안 한마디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질서를 무시하는 저거 나름대로의 안, 친북적이고 종북적인 안을 다 만들어 놓고 그 안을 가지고 마치 지방분권만 강조를 하면서 지방분권 서명이라고 위장을 해서 그걸 서명운동을 받는다요? 이거요, 명백한 공직자의 정치 개입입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광범위한 정치 개입에 대해서 왜 한국당은 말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고 한국당의 텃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홍 대표 대구로 지역구 옮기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페이스북에다가요, 가끔 뜬금없이 웃거리지 말고 가능한 일을 하나씩 좀 하세요. 당신 문재인의 푸들입니까? 옛날에요, 영국의 총리를 부시의 푸들이라 불렀습니다. 예? 블레어 총리가 그래 불렸죠. 어떻게 한국 땅에서 이런 일들이 자행되는 것이 방치될 수 있냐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닙니다. 천만인 무슨 평화협정 서명요? 종교단체를 동원되고 있는데요. 교인들이요. 이거 전부 저한테 신고해 주세요. 종교단체가 이런 정치적인 일에 나서면 됩니까? 그런 단체는 해산시켜야죠. 그런 거를 강요하는 성직자는요, 성직자가 아니라 성직자의 탈을 쓴 늑대나 이리입니다. 이리.
이 나라에 지금 민주주의 주장하고 촛불 무슨 민주주의, 직접 민주주의 주장하면서요. 법을 갖다가 이 정권이 지 마음대로 어기고 있습니다. 너들한테 유리한 거는 그냥 법을 어겨도요, 정당하다고 그렇게 하늘에서 물려받은 천부 도덕권을 가졌습니까? 정말 가짜는 인간들이에요. 당신들요, 적폐청산 좋아하면서 기준 높여놨으니까 이제 이런 일도 나중에 다 깜빵 갈 일이에요. 자, 통장 잡아서 진술 받으면 그 다음에 동장 잡혀갈 거고요. 구청장, 시장까지 다 잡혀가야 됩니다. 대구시장 권영진인가 한나라 아니에요? 아, 한국당 아니에요? 한국당? 한국당이 시장을 하고 있으면서 이 사람 공천 주면 안 되겠어요. 그리고요, 적폐청산. 아니, 이명박 전 대통령 처벌하려면 빨리 하든지 와 시간을 질질 끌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제 검찰이요, 희한한 거 했어요. 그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제가 정확하게 해석해 드릴게요. 정용훈과 뭐 특검이 있었죠. BBK 특검. 정호영이 어제 검찰이 문제는 좀 있는 것 같은데 뭐 처벌할 수 없는 것처럼 우쩌고 저쩌고 하면서 결국 무혐의라고 이렇게 했어요. 검찰이 와 그런 줄 압니까? 정호영 특검 하기 전에요. 노무현 정권인 2007년 9월, 10월, 11월에 뭐가 있었습니까? 검찰 내부에 BBK 특별수사본부라는 게 있었어요. 본부장으로 아마 김홍일 검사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12월 초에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까? 뭐라 발표했어요? BBK는 전부 김경준이가 다 저지른 거고, 예? 그리고 이명박은 관계없다고 발표해서 이명박이 야호 하면서 대통령 당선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는 항간에 당시 돌아다닌 노무현과 이명박 사이에 BBK 일 관련해서 또 당시 김용철의 무슨 폭로, 비자금 폭로 삼성 관련해서 그때 삼성이 지금 나오잖아요. 이명박의 다스 소송비를 내줬다고. 다 같이 엮였던 사건이에요. 김백준이가 맡았는데 왜 다스가 지금 BBK로부터 돈 받는 소송에서 소송비를 수십억을 삼성이 내줍니까? 그때 삼성 특검도 있었거든요. 비자금 만들었다고. 그래서 거기에 물려있던 노정권, 이명박 출범할 정권, 삼성 이 서해에서 쑥덕쑥덕 쑥덕해서 다 끝나버린 거 아니에요? 근데 정호영이를 지금 문제 있다 해가 구속을 시키면 특검을. BBK는 무혐의라고 했던 노무현 정권의 산하에 BBK 특별수사본부도 또 잡혀가야 돼요. 그러면 그 노무현 정권에서 BBK 특별수사본부를 했던 사람은 당시 노무현 정권이 아무리 말기라도 청와대하고 아무런 관계없이 검사들이 모여서 이거는 이명박 무혐의 이렇게 해버리면 그럼 노무현 대통령은 바보입니까? 아니지요. 아무리 정권 말기라도 검찰하고 청와대는 조율하지요. 그건 뭐냐? 삼성하고 이명박 무슨 노무현 이리 그냥 다 두리둥실하게 잘해보자고 석 덮은 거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와가지고 이명박만 도리내서 죽일라니까 이제 거기에 따라서 뭡니까? 삼성이 왜 BBK 돈을 소송 돈을 대신 다스 대신 내줬지부터 등장해요. 그래서 부분만 도리낼라니 이게 잘 안 도리내지는 거죠. 그럼 정호영이를 만약에 혐의를 때리면요, 정호영이가 웃으면서 드나들 때 저는 알아봤습니다. 저 사람 많이 알고 있을 거다. 이미 모든 게 합의로 끝난 거를 형식적으로 특검한다는 것도 노무현 대통령이 특검 받을 때 형식적으로 받았지요. 나중에 이명박 정권 들어서고 광우병 때문에 난리가 나서 서로 불신이 생기면서 조사하다가 자살 사건이 벌어지고 난리가 났지만은 그때까지는 적어도 관계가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 BBK 수사를 누가 합니까? 지휘를 누가 합니까? 최종적으로 법무부 장관. 그때 법무부 장관이 김성호였어요. 그 법무부 장관이요, 이명박 정권 들어서 뭘 맡았습니까? 국정원장이 됐어요. 특활비 관련 최근에 거론되던. 그래갖고 이명박 정권에서 쫓아내려고 뒷조사도 하고 가정구시를 하다가 한 10개월 하고 물러났지요. 그러면 어떻게 노무현 정권에서 법무부 장관을 했던 사람이 이명박 정권 들어서 국정원장을 할 수 있습니까? 박근혜 정권에서 법무부 장관을 했던 사람이 이명박 정권 들어서 문재인 정권 들어서 국정원장을 한다면 그게 믿기십니까? 이게 다 서로 간에 합의된 야로가 있었을 거라 보이는데, 저는 그것보단 좀 아는데 오늘 말하고자 하는 본질은 그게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합시다. 그런데 이제 이명박을 처벌하겠다고 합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도 불 게 있다 하는 것 중에 최종적인 게, 이제 저 양반이 자기만 죽기로 각오하면요 다 죽여버릴 수가 있어요. 내 grand design big picture를 다 까볼까. 당시 있었던 사람은요 죽자고 해야 사는 수가 생기는 겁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요, 뭐 저는 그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개인적으로는 좀 싫어합니다. 제가 그 정권 때도 고생 좀 많이 했어요. 날 집어넣으려고 공작을 많이 했죠. 내가 그래서 영포 빌딩에 한 보따리 싸가 갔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양반이 이제는 욕심을 비우고요, 보수를 위해서 장렬하게 죽는다고 생각하고 다 밝혀버리면요, 모든 게 끝나버립니다. 잘하면 자기도 사는 수도 생겨요. 난 그 양반이 그만큼 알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렇게 쫄병 하나씩 다 배신하잖아요. 신복, 집사 뭐 응? 승산이 없다고 보이니까 배신하지요. 그러면 이제 다스도 뺏기게 생겼어요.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누구 건지 알죠? 왜 모르겠습니까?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직 1심도 시작 안 했어요. 이제 최순실이 1심 끝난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박 전 대통령 재판에서 곧 열릴 또 이 특수활동비니 언제가 이걸 1심, 2심, 3심까지 가려면 1년 반, 2년 끌지도 몰라요. 그러다가 이명박 전 대통령 또 구속시켜서 포토라인에 세우고 또 1심, 2심, 3심 아니요. 이 정권은요, 다음 총선 때까지 재탕, 3탕, 4탕을 갖다가 사골 우리듯이 우려먹을 겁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보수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많은 분들이 3월 1일 날 저보고 무슨 태극기 집회에 어쩌고 하는데요. 저는 과거와 보수가 단절을 하면 저부터 앞장을 서겠습니다. 그러지 않는 이상은요, 저는 제 나름대로의 보수의 길을 가지, 뭐 그분들 잘 하길 바라고 잘 되길 바랍니다. 거기 가고 이런 일은 이제는 없을 겁니다. 몇 분이 저보고 이야기를 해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단절 없는 두루뭉실하게 얽혀서 과거에도 정권과 얽혀서 그 앞에 역할을 했던 사람이 지금 또 보수의 무슨 대표다 리더다 하면서 또 가요. 그러면서요 또 굴러가는 겁니다. 옛날식으로요. 그걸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복하기는 싫습니다. 문정권하고 싸워야 될까요? 문정권하고요, 정확한 시각으로 정확한 내용을 가지고 급소를 찔러야 싸움이 이기지요. 과거식으로 떼거지로 되는 부분도 아닙니다. 자, 이 두 번째 적폐청산으로 끌고 가려 하고요. 세 번째로는 정상회담을 갖고 끝을 내버리려 하죠. 근데 지금 정상회담 기미가 별로 안 좋습니다. 이 정권이 회심의 카드로 내민 이 정상회담 발표, 이 정권이 지금까지 출범을 해서 들인 공이 100이라고 하면 북한하고 중국의 비위를 맞춰서 정상회담을 통해서 적당히 핵을 인정하고 마무리 지어버리면서 그때부터 남북 간에 교류하고 협력하고 어쩌는 이런 분위기로 만들어서 끝내려고 하는 것. 이것이 한국의 종북 386들은 로망입니다. 최종 끝 희망이죠. 이것만 되면 나머지는 개판쳐도 좋다 이걸 거예요. 그런데 한 70% 이상을 여기에 쏟았어요. 정권이. 경제는 한 2%.
뭐 나머지 뭐 의료보험, 최저임금 이런 거 합쳐서 한 30% 다 끌고 모으면 되겠죠. 그런데 70%를 쏟은 이 정상회담이 하고 난 이후에 2월 9일 이후에 나오는 지지율을 보면 그대로 머물러 있거나 약간 내려갔거나 약간 올라갔을 뿐입니다. 60% 초반대에. 자, 어마어마하게 조작을 했을 건데도 이 정도입니다. 박근혜 정권도 당선 이후로 계산을 하면 이때쯤 60% 나왔습니다. 요때 한 두 달 더 가서 박근혜 정권은 한두 달 더 가서 40%대로 추락을 하지요. 자, 문정권 회심의 작품이 지지율을 80%, 90%로 올려야 되는데 이제 국민들이 거의 질려버렸다. 그 질린 가장 좋은 흔적이 어디서 나오느냐. 응원단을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요. 이제 세대가 바뀌어버리고 북한이 핵과 미사일을 가진 속에서 북한에서 온 응원단 그냥 오든가 말든가 불편하다. 뭔가 어색하고 귀찮다. 사고도 바뀌어버린 겁니다. 현송월이가 무슨 예술단을 끌고 와도 그냥 가버리면 신기한 구경했다. 좀 촌스럽네. 끝나버려요. 김여정이가 왔다 가도 그냥 코가 좀 올라갔더라 이러면서 끝나버려요. 이제는 이런 카드가 먹혀들지 않으면서 상투적인 민족 감정을 짜내도 감정이 없는데 억지로 울어야 됩니까? 우리는 그냥 너하고 얽히기 싫으니까 너는 너그대로 잘 살고 우리는 우리대로 잘 살자. 저는 솔직하게요. 이딴 행태의 민족 강조하는 통일은 반대입니다. 우리가 수습할 자신도 없어요. 우리가 통일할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통일합니까? 그냥 살던 대로 삽시다. 자, 그러니까 이 정상회담, 민족, 평화, 우리는 하나다. 이걸 보고 요즘 감동을 받았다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욕만 여자 아이스하키 팀에서 엄청 얻어먹었지요. 자, 이렇게 되면서 남북회담 카드가 지금 엉망이 되어가고 있어요. 자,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개헌 안 됩니다. 왜 안 되는데 밀어붙여요? 개헌 서명을 하고 이걸 밀어붙이면 그 과정에서 지방자치, 이 개헌의 본질이 뭔가는 전혀 관심도 없고 지방자치의 권한이나 예산이나 이런 거 편성권을 좀 더 주니 어쩌니 하니 거기에 눈먼 아니 덜미가 잡혀있는 이런 단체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거 앞장서고 있지만은 억지로 그래 통장시켜서 서명받아. 정말로 좋은 일이면 가만히 있어도 국민들이 와서 서명을 하지요. 그래서 국회 통과가 안 됩니다. 개헌 서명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한국당 의원들이 뭐 정신 나간 놈들이고 그런데 국회 국회의원들이 아무리 병신 같아도 똥오줌은 가립니다. 이건 개헌은 절대 안 돼요. 그럼 이 사람들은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미냐? 그런 분위기를 몰고 가서 지자체 선거 이기려고 그래요. 이 사람들은 지자체 선거 이기면 다음 총선이 있는 2020년까지는 우리 판대로 끌고 갈 수 있다 생각하는 사람들. 자, 그 다음에 보수를 분열시키기 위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파, 이명박 전 대통령파, 친박 친이 분열시키고 또 보수 안에서 무슨 개혁 보수, 수구 보수 분열시키고 태극기 보수 분열시키고 정당들 분열시키고 이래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분열 안에 이면에는요, 이걸 분열시켜서 끌고 가고자 하는 정권의 의도가 있고 거기에 호응하는 한국당의 수뇌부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러지 않다면요, 지금 정상회담이 발표된 시점에서 모든 국회 운영을 거부하고 밖으로 나와서 지자체 선거를 향한 안보 동맹 제안을 하고 서로 간에 공천도 협력해서 공동 연대를 하겠다고 선언을 해야 되는 게 맞지요. 그런데 여기서 또 배신자니 무슨 친박이니 친이니 태극기니 따지고 자빠졌습니다. 무슨 개 족보를 따집니까? 배신을 따지기 시작하면 누가 누구를 배신했는데요. 이명박, 박근혜 그 두 사람을 가지고 아주 지리하게 우려먹으면서요, 보수 진영을 분열시키면서 끌고 갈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 보수 지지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수도요, 정신을 못 차리고 끌려가고 있어요. 결국은 이 정권은 어떻게 망하느냐? 스스로 망하지요. 제가 볼 때 보수 정당이 잘해서 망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전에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날고 기도요, 곧 망합니다. 지지율요? 아무리 보수 정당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만 있어도 내려갑니다. 곧. 왜? 좀 있으면 경제 위기가 도래할 거고 한번 미국하고 해보겠다며요. 저는 제발 끝까지 해보길 바래요. 끝을 보길 바랍니다. 일본을 뭐 친일 배척을 하겠다며 제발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그래가 위기에 빠졌을 때 이제 어느 나라도 한국을 구해주겠다고 손을 내밀지 않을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북한하고 정상회담이 원활하고 순탄하게 가겠습니까? 절대 못 가지요. 그래서 이 정권이 개헌, 정상회담, 적폐청산 세 가지로 갖고 가는 부분이요. 자, 적폐청산 마지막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을 깜빵에 넣는다고 지금 너 들어가 있고 또 곧 들어가겠지만 적폐청산이 완료되는 겁니까? 저는 잘 한다고 봅니다. 그래, 해라. 오만 거 가지고 다 집어넣으면 나중에 너희도 오만 걸로 다 갈 거니 그 두 사람이 좀 고생하고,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 두 사람이 대통령을 한 죄로 고생 좀 하면 이제 나중에 이 정권을 모두 다 집어넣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살신 성인이지요. 지금 걸면 걸리게 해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권도 나중에 북한하고 밀거래 한 사람, 북한의 평양에 갔다 온 사람부터 시작을 해서 싹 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비트코인 정책 담당자부터 사드 조사한 사람부터 싹 다 집어내면 돼요. 그러면 남대문 경찰서장, 강원도 경찰청장, 이제 이런 사람들도 조심해야 될 겁니다. 저는 머리가 좋았어요. 이 정권에 좀 붙어 먹어서 오버하거나 불법적으로 법을 행사한 사람 나중에 하나씩 세워가지고 한 명씩 특집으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만 고생하면요, 나중에 다 집어낼 수 있으니까. 정권 재창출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고달퍼도 견디기 바랍니다.